영등포구 직장 어린이집 연합회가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며 송년회를 개최했습니다. 5일 도시재생홍보관에서 원장과 교직원 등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송년회가 열려 보육사업 유공자에게 표창장을 전달하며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교직원들이 현장에서 즐거운 마음으로 영유아 보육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해달라 당부했습니다.
일선에서 힘드시겠습니다만은 우리는 즐거운 마음으로, 어차피 봉사자들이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참여해 주시고 함께 노력을 해 주시기를 저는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.
한편 구는 보육교직원을 대상으로 한 안전교육과 소양교육 등 다양한 사업을 펼치며 지역의 영유아 보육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